오늘은 양양의 멋진 동해바다를 감상할 수 있는 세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양양의 동해바다를 보며 걷기 좋은 남애항 스카이워크 전망대와 바다 옆에 위치하고 있어 화려한 경관을 자랑하고 또 황어떼와 해달도 볼 수 있는 휴휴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구해변과 죽도해변 사이에 위치한 전망대로도 갈 수 있는 죽도 해안 산책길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세 곳은 차량으로 오 분 정도면 갈 수 있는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처음 소개해드릴 곳은 남해해변과 남애항 스카이워크 전망대입니다. 남해 해변에 주차를 하시고 바다를 바라보고 우측으로 걸어가면 남애항 스카이워크 전망대로 가실 수 있습니다. 주차비는 무료입니다. 노란색 등대가 설치된 방파제와 흰색 다리가 보이는데요. 이곳은 동해안 일출을 보기 위한 최고의 명소 중 하나로 일출을 찍기 위해 많은 사진작가분들께서 밤을 새우는 곳이라고도 합니다. 방파제 옆으로는 잔잔한 파도가 치는 작은 백사장도 보실 수 있는데요. 파란 하늘과 금빛으로 반짝이는 동해바다가 인상적인 곳입니다. 물고기 모양의 모자이크 타일이 붙은 방파제를 잠시 걷게 되는데요. 방파제 끝자락에 스카이워크 전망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망대까지는 계단을 잠시 올라가야 하는데요. 남애항 방파제에 설치된 버섯 모양을 한 빨간 등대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곳이 남애항 스카이워크입니다. 특이하게도 나무데크 가운데에 설치된 초록 유리를 통해 바다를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전망대에서 내려다본 동해바다의 모습입니다. 작은 언덕 위로 커다란 해송이 보이는데요. 해송이 보이는 작은 산 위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오 분 정도면 올라갈 수 있는 곳이고 산 위에는 바다를 보며 쉴 수 있는 작은 정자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올라가 잠시 쉬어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곳이 남애항인데요. 양양군에서 가장 큰 항구이며 항구를 중심으로 남해 일 리부터 사 리까지 네 개의 포구로 이루어진 곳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에 제작된 영화 고래사냥 촬영지로도 유명한 곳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바다 옆에 위치한 아름다운 사찰 휴휴암입니다. 주차는 도로변 주차장과 사찰 바로 앞에 있는 주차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사찰 입구 앞 주차장입니다. 휴휴암 주차비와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불이문이라고 적혀있는 이곳이 입구입니다. 처음에는 앞에 보이는 묘적전이라는 법당 하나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현재는 여섯 개의 구조물로 되어 있습니다. 묘적전에는 재밌는 설화가 있는데요. 묘적전을 짓고 아무리 법당을 청소해도 먼지가 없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묘적전을 공개하기 전에 스님이 청소를 하다 지쳐 잠이 들었다고 하는데요. 꿈에서 스님이 바다에 나가 목욕을 하고 빨래를 하는 꿈을 꾸고 깨어보니 법당 안의 먼지들이 깨끗하게 사라졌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휴휴암의 뜻은 쉬고 또 쉰다는 뜻인데요. 미워하는 마음과 시기와 질투, 그리고 어리석은 마음을 내려놓는 곳이라고 합니다. 남애항에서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한 휴휴암은 천구백구십칠 년 홍법 스님이 창건한 짧은 역사를 가진 사찰이지만 빼어난 경치와 황어떼를 볼 수 있는 곳으로 유명해지면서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곳입니다. 멀리에서도 십육 미터의 높이로 우뚝 서 있는 지혜 관세음보살이 눈에 띄는데요. 생각보다 규모가 커서 놀랐습니다. 지혜를 주는 보살이라 중요한 시험을 앞둔 분들께서 기도를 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파도라는 제목의 글귀가 적힌 바위 뒤로 연화대가 보이는데요. 이곳에서 볼 수 있는 황어떼가 유명합니다. 이곳은 순금을 입힌 관음 범종입니다. 범종을 치면 업장이 소멸되고 앞길이 열려 복이 들어온다고 하네요. 절 아래로 연결된 계단을 따라 해변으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연화대를 가기 전에 나오는 해변인데요. 이곳은 다른 곳에 비해 파도도 잔잔하고 한적한 곳이라 잠시 쉬어가기 좋습니다. 해변을 지나 계단을 올라가면 연화대가 나옵니다. 앞에 보이는 너럭바위가 연화대입니다. 바위를 보는 것만으로도 멋있지만 이곳에서 더 유명한 건 연화대 주변을 떠나지 않는 황어떼입니다.
황어떼를 못 보면 어쩌나 조금 걱정을 했었는데요. 걱정할 필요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바다로 나가지 않고 바위 주변에 머물러 있는 황어떼가 정말 신기하네요. 물 가까이에 가시면 정말 많은 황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갈매기를 구경할 수도 있고요. 운이 좋을 때는 해달가족과 청동오리떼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바위 주위로 들이치는 파도도 멋있는 곳입니다. 연화대 주변의 특이한 바위들 중 발바닥 모양으로 생긴 재밌는 바위도 보실 수 있습니다. 오 층 석탑을 지나 조금 높은 곳에서 바라보는 바다 경관도 멋있습니다. 죽도 해안 산책길은 인구해수욕장과 죽도해수욕장 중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죽도나 인구해수욕장에 주차를 하신 후 해안 산책길을 따라 걸을 수 있는데요. 저는 인구해수욕장에 주차를 하고 이동 중입니다. 인구해수욕장과 죽도해수욕장은 백사장이 넓고 조용한 편이고 서퍼들과 수중 다이빙을 즐기려는 관광객들이 많이 방문하는 곳입니다. 지금 스킨스쿠버를 즐기기 위해 인구항을 출발하시네요. 죽도 해안 산책로를 따라 죽도항까지 십오 분 정도면 갈 수 있습니다. 바다 옆으로 걸을 수 있다는 점은 다른 곳들과 비슷하지만 중간에 죽도정과 전망대로 올라갈 수 있다는 점이 재밌는 곳입니다. 많이 기울어진 소나무를 지나 조금 걷다 보면 특이한 바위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앞쪽으로 부채바위와 신선바위가 보이는데요. 부채바위는 선녀들이, 신선바위는 신선들이 놀던 바위라고 하네요. 부채바위 근처에 죽도암과 죽도 전망대로 갈 수 있는 갈림길이 나옵니다. 저는 죽도암까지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전망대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죽도 해안 산책길은 전망대 올라가는 곳을 제외하고는 모두 평지로 되어 있습니다. 걷기 쉬운 코스이지만 햇빛에 노출되는 구간이 많아서 모자를 쓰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죽도암에 도착했는데요. 죽도암은 바위 언덕 위에 지어진 그리 크지 않은 암자입니다. 죽도암 앞에 거북이 모양으로 신기하게 생긴 바위가 있는데요. 그 옆에는 작은 석탑이 하나 있습니다. 석탑 옆으로는 제를 올리는 곳이 있는데요. 오늘은 고양이가 바다를 보며 쉬고 있습니다. 바위 위로 기도하고 있는 작은 동자승도 볼 수 있습니다. 해안 산책길을 따라 전망대로 가고 있습니다. 올 때는 미처 보지 못했던 풍경을 다시 보게 돼서 좋습니다. 이곳부터 오 분 정도 올라가면 죽도정이 나오고 죽도정을 지나 전망대로 갈 수 있습니다. 중간에는 쉬었다 갈 수 있는 작은 쉼터가 있습니다. 쉼터에서 바라본 인구항 방파제입니다. 죽도정이 보이는데요. 천구백육십오 년 오월에 세워진 죽도정은 양양 팔경 중 육 경이라고 합니다. 죽도정에 올라가 바다 풍경을 감상해 봅니다. 오래된 해송 사이로 바다를 내려다볼 수 있는 정말 멋지고 좋은 곳입니다. 죽도정 바로 뒤로 죽도 전망대가 있습니다. 대나무를 연상시키는 격자 무늬로 디자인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곳은 조명시설이 없고 어두운 시간에는 출입을 제한한다고 합니다. 참고하세요. 전망대 정상에서 바라본 죽도 해변입니다. 죽도 전망대는 죽도산 정상에 이십 미터 높이로 지어진 곳입니다. 전망대 아래를 내려다보면 아찔하기까지 하네요. 우측으로는 인구해변도 볼 수 있고 정면으로는 탁 트인 동해바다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여행의 마지막 목적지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여행 어떠셨나요? 항상 즐겁고 안전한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